와, 봉인서 안 먹고 님들 스램이 105%야. 심지어 무기 스램. 아니 님들 이런 직업이 어딨어. 영웅 패시브에 명중 증가되지, 스킬 데미지 증가되지, 스킬 사용할 때마다 적한테 속박 걸어버리지. 자, 여러분들 오늘 전설 아바타 24트. 저번주에 23트 했는데 실패했죠. 자, 갑니다 여러분들 24트. 자, 아바타는 나중에 합성하고 탈 거부터 할게요. 탈 거 합성하고, 오케이, 한 마리. 한 마리만 더 나오면, 어? 영타도 좀 안 나가네? 어? 오케이, 갑니다. 영혼 탈거 합성 여러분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합성 눌러 보겠습니다. 자, 과연 여기서 떠줄 수 있을 것인가? 바로 합성 결과 갑니다. 3, 2, 1. 아. 자, 탈것 잘못 들어갔고, 자, 무기영상 갑니다. 무기영상 희귀. 아. 자, 하이라이트 아바타 바로 갑니다. 어? 어? 희귀가 한 장도 안 나온다고? 어? 어, 제발! 제발! 여기서 떠줄 수 있길. 자, 여러분들 제가 전설 아바타 지금 24트거든요. 24트. 진짜 여러분들 리세마라 115번째 결과 전설 아바타 24트 도전 한번 합성 눌러 보겠습니다. 아, 제발. 전설 아바타 24트 합성 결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카운트다운 3, 2, 1. 제발 전변 가자! 아, 저번주에 실패, 이번주에 실패, 씨부레. 자, 그리고 여러분들 비록 전변은 실패했지만 여러분들 어제 스루트에서 나온 도끼별임 엑슬러 신규 영웅 스킬 패시브 가져갑니다. 자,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끼별임 지금 57,733. 자, 배우면은 투력이 50 오릅니다. 50. 심지어 지금 여러분들 보시면은 보이죠? 이야, 희귀 패시브도 배웠고, 죽음의 덫, 집중력 수련, 도끼별이, 스킬 데미지 5%, 강화할 때마다 스템 1%. 이야, 와, 봉인서 안 먹고 님들 스템이 105%야. 심지어 무기 스템. 아니 님들 이런 직업이 어딨어. 영웅 패시브에 명중 증가되지, 스킬 데미지 증가되지, 스킬 사용할 때마다 적한테 속박 걸어버리지, 원거리 데미지 증가하지, 출혈 상태면 원거리 데미지 증가하지, HP 증가하지, 치명 데미지 감소 증가하지, 그리고 주변 5m 이내 이거 넉백. 다들 엑슬러 하세요. 엑슬러, 엑슬러 조싸기. 자, 투력 6만까지 얼마 안 남았어. 아무튼 여러분들 투력 6만, 그리고 오늘 전변은 실패했지만 그냥 천장으로 반다 마인드로 갈게요. 그냥. 어쩔 수가 없다.